지난해 헌법재판소가 아동 청소년 성폭력 피해자의 영상 진술을 재판에서 증거로 활용하는 법 조항이 위헌이라고 결정했습니다. 결국 피해 아동과 청소년은 직접 법정에 나서 증인 신문을 받아야 합니다. 이들의 2차 피해를 막기 위해 지원 사업과 법 개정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광주 기자입니다.
우리 법은 성폭력 피해자가 19세 미만 아동 청소년일 경우 재판에 나오지 않더라도 진술 영상을 증거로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작년 12월 헌법재판소는 이 법률 조항이 피고인의 방어권을 침해한다며 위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피해 아동 청소년이 직접 재판에 증인으로 나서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 증거 능력이 인정이 됐어가지고 넘어갔던 것들도 다시 뭐 피고인이 부동의하는 <laughs> 상황이면 아이들이 다 나와서 이제 조사를 받아야 되고 이런 상황 너무 무서운 거예요. 가해자가 듣고 있다고요? 애들은 말 못해요. 아이 진술밖에 증거가 없는 사건 같은 경우에는 무죄가 봇물이겠죠, 이제.
새로 법이 만들어지기 전까진 피해자가 직접 법원에 출석해 피해 상황을 떠올리고 진술하며 2차 피해를 감당해야 하는 상황. 이를 막기 위해 오는 11일부터 해바라기 센터에서 영상증인신문 시범 사업을 추진합니다. 16세 미만 피해 아동 청소년이 법원이 아니라 해바라기 센터에서 비디오 중계를 통해 진술할 수 있게 됩니다. 상대적으로 피해자 친화적인 공간에서 안정적인 증언을 할 수 있게 하자는 취지입니다.
가해자와 한 공간에 있을 수밖에 없는데 아무리 차단막을 설치하고 뭐 방을 분리해 준다고 해도 이거는 아이들한테 어마어마한 스트레스일 수밖에 없거든요.
한편 법무부는 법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대안 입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피해 아동이 여러 장소에서 진술하지 않고 아동 친화적인 한 장소에서 전문가에게 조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한 이른바 바르나후스 제도를 우리 법에 맞게 설계한다는 겁니다. 법무부는 대안 입법이 마련되면 재판 전에 진술 녹화를 하는 적합한 공간으로 해바라기 센터를 주목하고 있지만 기관 사이 협의를 통해 신중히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여성가족부와 법원행정처는 오는 5월 중으로 전국의 해바라기 센터에서 영상증인 신문을 할 수 있게 할 계획입니다. EBS 뉴스 박광주입니다.